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기본 winding, 가로 winding 들어가고 실제로 4주차에 할 수 있는 wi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winding 보시면 이렇게 6등분으로 등분을 나누어 두었습니다. 등분을 나누실 때 자, 로드의 지름 정도의 넓이로 나누어 주시고요. 조금 넓다고 생각되시면 조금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winding 시작점은 센터 포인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미용사 시험 칠 때 보면 그때 할 수 있는 9등분 winding, 일반 winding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샵에서 하는 살롱 winding이기 때문에 살롱에서 하듯이 winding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맨 앞부분은 약간 쏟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도를 앞으로 당기셔서 120도 각도로 들어주시면서 winding을 들어가주시면 좋습니다. 종이가 조금 준비가 안 됐네요. 이렇게 해서 4호로 먼저 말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미용사 winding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발이 끝이 씹히는 것을 걱정을 안 해도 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발이 씹히면은 고객이기 때문에 크레임이 걸릴 수가 있죠. 모발이 굉장히 부시시해집니다. 자, 긴 X자로 고무줄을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X자 winding을 해주시고요. 자, winding을 완전히 바닥까지 하시면은 이게 모발이 두피에서 꺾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 들어서, 자, 약액을 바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뻣뻣한 감은 있지만 무시하시고, 처음에는 on base로 앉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약간씩 하프 베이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X자 bending 당길 때 X자로 이제 샵에서 할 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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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경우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내 손가락을 잡아서 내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X자로 만들어서 튕겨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가시죠? 자, 정면에서 보면 winding 각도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약간 사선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래서 top 부분에 로드 지름만큼만 잡아서 wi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상에서 90도 각도로 들면 앉았을 때 하프 베이스가 됩니다. 지금 두상에서 90도로 들어서 wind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두피까지 밀착시키시면 안 되고 로드 아래로 내 손가락이 살짝 들어가서 들릴 정도로 winding을 해주셔야 편안하게 앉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도 역시 들어서, 자, 빗질을 한 번에 들어서 여러 번 빗질을 하신다고 더 잘 말리지는 않아요. 한 번에 깨끗하게 빗질하셔서 winding 해주시면 되겠죠. 자, X자로 튕길 때 그렇게 튕기기도 하고 요렇게 튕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스틱을 조금 꽂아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자국이 생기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winding이 되고요. 교재에서는 스틱을 꽂지 않았지만 여기에서는 스틱을 한번 꽂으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부분에 센터 포인트에서 top point 1, 2cm 정도 뒤까지는 로드 4호가 5개가 들어갑니다. 자, 쭉 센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베이스로 앉을 때 조심하실 거는 굉장히 폭이 좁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좁지 않다는 거. 하프 베이스로 앉다 보니까 얘가 베이스가 되게 작아 보이는데 절대 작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3개 더 들어가고요. 바로 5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자, 뒤에 9개까지 들어가죠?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9개 말고요. 5호가 이제 5개 들어가죠? 5개 들어가고, 말면서 각도 체크하시고 들면서 어느 정도 내가 들었는지 감을 익히시면서 와인딩 하시면 되겠죠? 살롱 와인딩이지만 우리가 평가를 위한 미용사 자격증 시험에서 와인딩 하듯이 깔끔하게 와인딩 하는 습관이 들어야 고객의 살롱 펌을 할 때도 와인딩 할 때 고객의 모발이 깔끔하게 와인딩이 됩니다. 둘, 넷, 다섯. 유의하시고 빗질, 각도, 방향, 텐션 잃지 마시고 와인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개 들어간 다음에는 6호가 3개, 7호가 2개 들어갔죠? 고개를 숙이고, 자, 점점 2분의 1 off base가 되다 보니까 베이스가 되게 작아 보입니다. 그거 주의하시고, 그리고 각도 너무 들지 마시고요. 텐션을 놓치지 마시고, 아이고. 텐션을 놓치지 마시고 빗은 놓쳐도 됩니다. 주스면 되니까. 자, 각도 다운된 거 보이시죠? 각도를 다운시켜서 3개 winding 한 다음 나머지 7호 2개 winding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op 부분에는 우리가 여기가 고무줄 자국이 안 나야 되기 때문에 스틱을 되도록이면 좀 꽂아주는 편이고요. 뒷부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여유 있게 편안하게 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센터 완성이 됐습니다. 백 사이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백 사이드 부분은 이 파란 부분까지 5호가 여기까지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들어가고요. 백 사이드 간격 맞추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센터. 우리가 미용사 실기시험 같으면 얘를 고무줄로 묶어서 정확하게 parting을 나누겠죠. 하지만 자, 여기에서 이제 각도를 잘 잡아 주셔야 되겠죠. 각도를 들어서 들어가주고요. 그다음 각도 삼각 섹션이기 때문에 앉을 각도를 미리 계산을 하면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조금 편안하게 로드가 안착이 되겠죠. 역시 안착될 때는 두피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와인딩을 할 때는 내가 서 있는 방향도 사실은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느 각도에 서 있는지에 따라서 와인딩이 또 안착이 되는 부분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면적이 조금씩 넓어지기 때문에 감안을 하시고 winding을 해주시고요. 미용사 자격증 시험 치신 분들은 이 winding이 별로 어렵지 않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다 winding이 될 수 있겠죠. 대신에 이제 펌을 많이 안 해본 친구들은 기본 winding을 일단 좀 잘 하시면 다시 시험을 친다든지 이럴 때는 연습을 많이 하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winding이 들어가죠. 근데 이제 조금 그 단계를 <laughs> 지나서서 살롱 winding을 오래 하다 보면 감각이 또 조금 떨어져서 시험 칠 때 그 스피드와 정확성은 좀 떨어집니다. 대신에 이제 실용성이 붙죠. 보통 살롱에서 먼저 들어갔을 때 인턴을 하실 때는 사이드를 마는 경우보다는 백사이드와 백을 마는 경우가 조금 많기 때문에 백사이드 부분의 속도를 조금 높이셔야 살롱에서 바로 일을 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도와주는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좀 여유 있게 winding을 하실 수가 있겠죠.
로드를 다음 주에 오면 바로 준비해서 winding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파지 같은 경우는 요것도 괜찮고 살롱에서 쓸 수 있는 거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 깔끔하게 마시려면 우리 자격시험 칠 때 했던 그 파지를 들고 와서 winding 하시면 되겠죠. 이쪽 백사이드가 끝났고요. 이제 반대편 들어가도록 할게요. 가발을 오래 묵혀놨더니 냄새가 조금 향긋합니다. 그렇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winding 하면서 고객님과 대화를 많이 하죠. 주로 어떤 대화를 많이 할까요? 요즘 어떤 대화를 많이 하셨냐면 얘기를 하면서 고객님이 호기심이 어느 부분에 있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객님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를 이야기를 한다든지, 고객님이 핸드폰을 보고 계시면 핸드폰에 어떤 내용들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주제를 꺼낼 수가 있죠. 꺼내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갑니다. 주의해야 될 게 절대 대화를 해서는 안 되는 주제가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첫 번째는 정치 얘기. 정치 얘기는 고객님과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정치 성향이 맞는다면은 별 상관없지만 만약에 나의 정치 성향과 고객님의 정치 성향이 다르다. 바로 이제 손절각이죠. 그래서 고객님은 이제 빠이빠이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내가 이 기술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고객님과 어떤 대화를 이끌어 갈 것인가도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이 시술 중에 여러 가지 대화들 하면서 고객님이 같이 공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그런 대화 주제를 많이 가지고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많은 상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헤어 디자이너들은 독서를 조금 많이 하셔야 되고 여러 주제에 대해서 재밌게 얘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끌어간다고 해서 본인이 혼자 떠들면 절대 안 돼요. 제일 좋은 거는 고객님이 말씀하실 때 얘기를 잘 들어주는 거. 어떤 말을 하시든지 거기에 대해 공감을 해주고 얘기를 잘 들어줄 때 고객님은 오히려 더 신뢰도가 상승을 합니다. 아, 내 얘기를 되게 잘 경청을 해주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호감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서로 친밀감이 조금 느껴지겠죠. 그렇게 되면 조금 시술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이 고객님이 나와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고객님에게 이제 우리가 어필을 할 때도 어떤 제안이나 디자인 제안이나 고객님을 위한 헤어 클리닉 서비스라든지 이런 데 대한 권유를 해도 고객님이 아, 이거 상술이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나를 위해서 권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솔직히 또 진심으로 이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권하는 거랑, 아, 나 이거 매출을 올려야 하는데 라는 그런 다급함에 말씀드리는 거랑은 받아들이는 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친밀한 고객님께는 그게 잘 먹히는 이유가 나와 고객님과의 친밀도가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나에게 나쁜 걸 소개할 리가 없다. 이 사람이 나에게 권유하는 거는 나에게 꼭 필요한 거겠구나 라는 인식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긴 말 하지 않아도 고객님께 이러이러한 제품들이 있고 이러이러한 시술들을 하시면 되게 고객님 모발이 건강하게 유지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면 잘 이해를 하시죠. 그렇지 않고 그냥 이거 좋아요 라고 권유하면 잘 먹힐 리가 없죠. 아, 다음에 할게요 라든지, 아, 그럼 별 관심이 없어요 라든지 이렇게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항상 모든 것은 박자가 맞아야 된다. 고객님과 나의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기술을 가지고 고객님들을 상담을 하고 시술을 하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인간 대 인간으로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야 꾸준하게 나의 진정한 고객으로 거듭날 수 있고요. 특히나 샴푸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 고객님들하고는 되게 친밀도가 많이 높아져 있어요.